살펴볼 자료는 어, 바로 잠자리원 서식지 조성 방법입니다.
네.
이게 단순히 뭐 물웅덩이 하나 파는 게 아니고요. 잠자리는 물론이고 다른 여러 생물들이 다 같이 어우러져 살 수 있는 뭐랄까 하나의 작은 생태계? 이걸 어떻게 설계하고 만들어 나가는지 그 구체적인 지침서라고 할 수 있겠네요.
맞습니다.
꽤 흥미로운 내용들이 많으니까 바로 한번 시작해보죠. 자, 이 자료에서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게 목표 설정이더라고요.
네네.
그냥 잠자리가 많이 날아다니는 게 그게 끝이 아니라는 거죠.
그렇죠.
자료에서는 소생물권이라는 표현까지 쓰던데 이건 잠자리뿐만 아니라 뭐 반딧불이 같은 다른 수서곤충들, 심지어 어류까지도 함께 살 수 있는 환경, 이걸 만들겠다는 거잖아요. 와, 생각보다 스케일이 큰데요?
그렇습니다. 여기서 이제 핵심 원칙 두 가지를 꼽으라면 바로 다양성하고 복잡성이거든요.
다양성하고 복잡성.
네, 이게 왜 중요하냐면 그 자연 상태의 습지를 한번 생각해 보시면 이해가 좀 쉬우실 거예요. 물 깊이가 일정하지 않죠. 물가 모양도 들쭉날쭉하고 주변 땅도 높낮이가 다 다르고요.
아, 그렇죠. 네.
이런 복잡한 환경이 다양한 생물들한테 각기 필요한 먹이, 뭐 숨을 곳, 알날 장소 이런 것들을 제공해 주거든요.
아하.
그러니까 그냥 네모 반듯하게 파서 물만 채워 넣는 그런 인공 연못하고는 어, 근본적으로 다른 접근 방식인 겁니다. 생태계가 돌아가는 원리를 좀 모방하려는 시도, 이렇게 볼 수 있죠.
아, 그러니까 그냥 물만 고여있는 공간이 아니라 그 안팎으로 다양한 환경 조건을 만들어줘야 한다. 이런 말씀이시군요.
네네.
잠자리만 봐도 그 물속에서 사는 애벌레 시절이 있고 또 물 밖으로 나와서 성충이 되는 그 우화 과정, 그리고 다 자란 성충이 짝짓기하고 알 낳는 시기까지 단계마다 필요한 환경이 다 다를 텐데 이걸 전부 고려해서 하나의 시스템 안에 구현해야 한다. 뭐 이런 거네요.
정확합니다.
예를 들면 유충은 물속에 숨을 데가 필요할 거고 나올 때는 또 안전한 발판이 있어야 하고 성충은 뭐 사냥하거나 쉬려면 탁 트인 공간도 필요하고 앉을 자리도 있어야 하고요.
바로 그거죠. 예. 각 생물의 생활사, 그러니까 태어나서 성장하고 번식하는 그 전 과정하고 그 단계별 요구 조건을 이해하는 게 이게 지속 가능한 서식지 설계의 진짜 출발점이에요.
네.
예. 예를 들어서 어떤 잠자리는 흐르는 물에 알을 낳고 또 어떤 잠자리는 고인물 수초 줄기에 알을 낳거든요.
아, 종류마다 다르군요.
네, 이런 차이를 고려 안 하면 뭐 특정 종만 살 수 있거나 아니면 아예 잠자리가 정착을 못할 수도 있는 거죠.
그렇겠네요.
그래서 이런 생체적인 기능을 충분히 고려해서 만든 습지하고 그냥 뭐 보기 좋게 만든 연못 사이에는 사실 큰 차이가 나는 겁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이 잠자리원을 어떻게 만들어야 하는지 그 세부 사항들을 좀 더 자세히 한번 보죠. 먼저 땅, 그러니까 토양 조건부터 시작해 볼까요?
네, 좋습니다.
자료 보니까 연못 바닥은 물 안 새게 논흙이나 진흙으로 다져서 방수 처리를 하라고 되어 있네요. 이건 뭐 당연해 보이는데 그 위에다가 모래나 자갈을 또 깔아주라고 하거든요. 그냥 진흙 바닥이면 안 되는 건가요? 왜 이걸 깔죠?
아, 그거 좋은 질문인데요. 일단 바닥 방수는 물 가두려면 당연히 필수 조치죠.
네.
근데 그 위에 모래나 자갈을 덮어주는 건 크게 보면 한 두 가지 이유가 있어요. 첫째는 그 잠자리 유충을 포함해서 많은 저서 생물들 있잖아요. 바닥에 붙어 살거나 굴파고 사는 생물들.
아, 네네. 저서생물.
걔들한테 더 적합한 서식 환경을 만들어주기 위해서예요. 진흙바닥은 너무 촘촘하거나 좀 끈적거릴 수 있는데 모래나 자갈 틈새는 얘들이 숨거나 이동하기가 더 좋거든요.
아, 그렇군요.
그리고 둘째는 물이 너무 막 탁해지는 걸 어느 정도 막아주는 역할도 하고요.
연못 주변부도 마찬가지예요. 모래, 자갈, 바위, 점토 이런 다양한 재료를 섞어 쓰라고 권장하는데 이것도 같은 맥락입니다.
네.
재료 질감이나 크기가 다른 곳들이 이렇게 막 모자이크처럼 펼쳐져 있으면 그만큼 다양한 미세 서식 환경이 만들어지는 거고 결과적으로는 생물 다양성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되는 거죠.
그렇군요. 야, 바닥 재료 하나에도 그런 깊은 뜻이 있었네요.
네.
자, 다음은 정말 중요해 보이는 식생 파트입니다. 와, 근데 여기 목록을 보니까요. 정말 다양한 종류의 식물을 심으라고 되어 있어요.
네, 그렇죠. 종류가 많죠.
물속에 완전히 잠겨 사는 침수식물부터 물 위에 잎이나 몸을 띄우는 부유식물, 부엽식물, 또 물가에 뿌리 내리고 줄기는 물 밖으로 나오는 추수식물, 그리고 연못 주변 땅에는 습한 곳 좋아하는 습생식물, 보통 땅에 사는 중생식물, 건조한 데 잘 버티는 건생식물, 심지어 나무랑 작은 키나무, 관목까지 심으라고 해요. 이야, 이거 거의 뭐 식물원 만드는 수준인데요.
하하, 네, 좀 그렇죠.
그리고 여기서 진짜 강조하는 점이 이 모든 식물을 자생종으로 써야 한다, 이 점이네요. 왜 꼭 자생종이어야 할까요? 요즘 마트 가면 예쁜 수생식물들 많잖아요. 그런 거 쓰면 안 되나요?
아, 그게 중요합니다. 식물은 이 작은 생태계에서 정말 핵심적인 역할을 하거든요. 곤충들한테 먹이, 뭐 잎이나 꽃가루, 꿀 같은 걸 제공하고 또 포식자로부터 몸을 숨길 은신처가 되어주고 알날 장소를 제공하죠.
네네.
이렇게 다양한 생활 형태, 그러니까 물속, 물 위, 물가, 육상 이런 식물들을 도입하는 이유는 각각의 공간을 선호하는 곤충이나 다른 생물들이 다 다르기 때문이에요. 그래야 더 많은 종류의 생물이 같이 살 수 있겠죠.
아, 그렇군요.
특히 자생종, 그러니까 그 지역에 원래 살고 있던 토종식물을 강조하는 이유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자생종은 그 지역 기후나 토양 조건에 이미 잘 적응해 있어서 특별히 관리 안 해줘도 잘 자랄 가능성이 높아요.
음, 그건 편하겠네요.
그렇죠. 근데 둘째, 더 중요한 이유인데요. 지역 생태계하고 조화를 이루기 위해서예요. 외래종 식물을 함부로 들여오면 이게 때로는 너무 잘 자라서 다른 토종 식물들을 막 몰아내거나 아니면 그 식물에 의존해서 살던 토종 곤충들이 살지 못하게 하는 그런 생태계 교란을 일으킬 위험이 크거든요.
아, 외래종의 위험성.
네, 마트에서 파는 원예종 중에는 이런 잠재적인 위험을 가진 외래종들이 꽤 많죠. 그래서 조심해야 합니다.
아, 그렇군요. 그냥 예쁘다고 무조건 심을 게 아니라 그 지역 생태계 전체를 생각해야 하는 거네요. 아, 그리고 생태천이라는 개념도 나오던데 이건 시간이 지나면서 식물 구성이 자연스럽게 변하는 걸 고려하라는 뜻인가요?
맞습니다. 정확해요. 연못을 처음 만들었을 때는 우리가 심은 식물들이 주가 되겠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뭐 바람이나 새에 의해서 다른 식물 씨앗이 날아와서 자라기도 하고 어떤 식물은 더 자라고 어떤 건 사라지기도 하고 이런 자연스러운 변화 과정을 생태천이라고 하거든요.
네.
그래서 토기 식재 계획을 세울 때부터 이런 장기적인 변화를 어느 정도 예측하고 너무 빽빽하게 심기보다는 자연스럽게 다른 식물들이 들어올 공간을 좀 남겨두는 그런 지혜가 필요하다는 의미입니다. 어떻게 보면 인위적인 간섭을 최소화하면서 자연에 가깝게 유지되도록 유도하는 거죠.
자연스러운 변화를 받아들이는 거군요.
그렇죠.
자, 이제 수환경 조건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물 관리도 상당히 신경 쓸 부분이 많네요. 특히 그 물이 연못으로 들어오는 입수구랑 나가는 출수구 사이의 거리를 최대한 길게 만들면 수온 조절이나 수질 정화에 도움이 된다. 이 점이 좀 흥미로운데요. 이건 어떤 원리인가요?
아, 네. 물이 연못 안에서 흐르는 경로, 이걸 유로라고 하는데 이 유로가 길어지면 물이 연못에 머무르는 시간, 즉 체류 시간이 길어집니다.
체류 시간이 길어진다.
네, 이 시간이 길어질수록 물속에 떠다니는 뭐 유기물이나 약간의 오염물질 같은 것들이 바닥에 가라앉거나 아니면 미생물에 의해서 분해될 시간이 늘어나는 거죠.
아하.
그러니까 자연적인 정화작용이 일어날 기회가 더 많아지는 겁니다. 그리고 또 외부 기온이 갑자기 변하더라도 연못 전체의 수온이 급격하게 바뀌는 걸 막아주는 완충 효과도 있어요.
완충 효과요?
네, 물의 양이 많고 흐름이 느릴수록 온도 변화가 좀 서서히 일어나니까 수생생물들이 온도 스트레스를 덜 받게 되는 거죠. 작아 보이지만 이게 생태계 안정성을 높이는 데 꽤 중요한 설계 요소입니다.
그렇군요. 물을 흐름 하나에도 그런 과학이 있네요. 수심도 그냥 일정한 게 아니라 다양하게 만들어야 한다고 또 강조를 하네요.
네.
잠자리가 알을 낳거나 애벌레가 마지막 험을 벗고 성충으로 변태, 그러니까 우화할 때 기어나오기 좋게 수심 한 십삼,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얕은 것도 필요하고 반대로 겨울에 바닥까지 얼거나 여름에 물이 너무 뜨거워지는 걸 피할 수 있는 피난처 같은 역할로 수심 일 미터 이상 깊은 곳도 일부 있어야 한다고요. 그러면서 평균 수심은 삼십 센티미터 이상 유지하라. 와, 이거 정말 복잡한데요.
아, 이게 좀 복잡하게 들리실 수 있는데 이건 역시 아까 말씀드린 다양성과 복잡성의 원칙을 물의 깊이에 적용한 거라고 보시면 돼요.
아, 이것도 다양성 복잡성.
네, 다양한 수심은 각기 다른 환경 조건을 만들고 이게 또 다양한 종류의 수생생물들한테 필요한 서식 공간을 제공하는 거죠. 예를 들면 얕은 물가는 햇볕을 잘 받으니까 수온이 비교적 빨리 올라가겠죠.
네.
그래서 일부 잠자리 유충의 성장이나 산란 활동에는 더 유리할 수 있어요. 반면에 깊은 곳은 외부 기온 변화나 가뭄에도 비교적 안정적인 수온과 수량을 유지해주니까 극한 환경에서 생물들이 살아남을 수 있는 아주 중요한 피난처 역할을 하는 거고요.
아, 그래서 깊은 곳이 필요하군요.
그렇죠. 평균 수심을 삼십 센티미터 이상으로 유지하라는 건 너무 얕아서 쉽게 마르거나 뭐 환경 변화에 너무 취약해지는 걸 막기 위한 최소한의 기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수질 기준도 나와 있는데 십 피피엠 이하로 유지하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게 정확히 어떤 물질 농도를 말하는지는 안 나와 있지만 맥락상 보면 상당히 깨끗한 물을 의미하는 거겠죠?
네, 아마 그럴 겁니다. 십 피피엠이라는 수치가 구체적으로 뭐 비오디, 생화학적 산소 요구량이나 다른 특정 오염 지표를 의미하는 걸 수 있는데 자료에 명시되지는 않아서 단정하기는 좀 어렵네요.
네.
지 않은 양호한 수질 상태를 유지해야 한다. 이 점을 강조하는 걸로 해석하는 게 타당해 보입니다.
네. 그리고 물 공급원에 대해서도 흥미로운 얘기가 있던데요. 땅에서 솟아나는 용출수가 제일 좋고 깨끗한 빗물이나 오염 안 된 강물도 좋다고 해요.
그렇죠. 자연수가 좋죠.
근데 항상 물이 충분할 수는 없으니까 가뭄 때를 대비해서 수돗물이나 지하수 같은 보조적인 물 공급원도 미리 좀 확보해두는 계획이 필요하다. 이렇게 나와 있네요.
네, 맞습니다. 어떤 물을 쓰든 가장 중요한 건 지속적이고 안정적인 물 공급이에요.
특히 우리나라처럼 계절에 따라 강수량 차이가 크잖아요.
네, 여름옷 집중되죠.
그렇죠. 그래서 건기나 가뭄에도 연못이 완전히 마르지 않도록 미리 대비책을 마련해 두는 것이 서식지 유지에 거의 뭐 성패를 가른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아주 중요합니다.
그렇군요. 안정적인 물 공급. 그리고 또 하나 강조하는 점이 연못 전체 면적의 육십 퍼센트 이상은 수생식물로 뒤덮이지 않은 탁 트인 개방수면으로 남겨둬야 한다. 이 부분이거든요. 아니, 식물이 많을수록 좋다고 하지 않았나요? 왜 비어있는 공간이 이렇게 많이 필요한 거죠?
아, 네. 식물도 물론 중요하죠. 근데 모든 공간이 식물로 막 빽빽하게 들어차면 오히려 그게 문제가 될 수 있어요.
문제가 된다고요?
네, 잠자리를 포함해서 많은 비행곤충들은 넓게 틴 수면 위를 막 날아다니면서 짝짓기 상대를 찾거나 아니면 모기 같은 다른 작은 곤충들을 사냥하거든요.
아, 사냥.
네, 근데 수면이 수련 잎이나 다른 부엽식물, 추수식물 이런 걸로 너무 빽빽하게 덮여 있으면 얘들이 날아다닐 공간 자체가 사라지고 활동에 제약을 받게 돼요.
아하.
마치 숲이 너무 빽빽하면 새들이 날아다니기 힘든 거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이해가 되네요.
따라서 잠자리가 자유롭게 비행하고 사냥하고 뭐 짝짓기 춤을 추고 이런 행동들을 할 수 있도록 충분한 개방 수면을 확보하는 것이 그들의 생존과 번성에 아주 필수적입니다. 육십 퍼센트라는 구체적인 수치는 뭐 경험적인 기준일 수 있겠지만 중요한 건 식물 군락하고 열린 수면 사이에 균형을 맞추는 거예요.
그렇군요. 모든 것이 결국 균형이네요.
맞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기타 시설 부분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여기서는 정말 아주 세세한 부분까지 신경 쓰라고 조언하는데요. 예를 들어서 연못 안에 큰 돌, 거석이라고 하는데 이걸 몇 개 놓아주래요. 이건 잠자리 애벌레가 물 밖으로 기어 나와서 날개 돋이, 즉 우화할 때 발판 역할을 해준다고요.
네네.
또 어떤 수생식물은 너무 왕성하게 자라서 연못 전체를 막 뒤덮을 수도 있으니 그런 식물 주변에는 뿌리 차단제라는 걸 설치해서 확산을 좀 막으라고 하고요.
네.
그리고 잠자리가 앉아서 쉴 수 있는 막대기 같은 것도 연못 안이랑 주변에 설치해주라고. 이야, 정말 디테일이 살아있네요.
네, 그렇죠. 이런 작은 시설 하나하나가 다 잠자리의 생태적인 특성하고 행동을 고려한 결과물인 거죠.
음, 특히 잠자리 유충이 물속 생활을 마치고 성충으로 변신하는 그 우화 과정은 얘들한테 굉장히 위험하고 취약한 순간이거든요.
아, 그때가 위험하군요. 네. 물 밖으로 나와서 몸 말리고 날개 펴는 동안에 포식자한테 잡아먹히거나 뭐 날씨 안 좋으면 잘못될 수도 있고 이때 안정적으로 몸을 딱 고정하고 날개를 펼 수 있는 수직 구조물, 예를 들면 큰 돌 옆면이나 수생식물 줄기 아니면 인공적으로 설치한 막대기 같은 거 이런 게 생존율을 높이는 데 아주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아하.
뿌리 차단제는 말씀하신 것처럼 특정 식물이 너무 과하게 퍼지는 걸 막아서 식물 다양성을 유지하고 또 개방 수면 확보하는 데 도움을 주는 그런 관리 기법이고요.
네.
그리고 잠자리가 사냥감 노리거나 쉴 때 보면 좀 높은 곳에 앉아서 주변을 이렇게 둘러보는 습성이 있잖아요.
네, 본 것 같아요.
그걸 위해서 설치하는 말뚝이나 막대기는 얘들한테 아주 중요한 관찰 지점 또는 휴식처가 되어주는 거죠. 이처럼 세심한 설계하고 관리가 결국 잠자리원을 성공적으로 만드는 비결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